화났어, 지금 나. 가했어! 엄마 보고 해달라고 해.
아, 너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야, 나 실시간 들어갈래.
잠깐 좀 있었어요.
동생한테 화를 냈어요.
어?
반모방이야?
나도 들어가면 안 돼?
이건 액티베이터래요. 아, 그러면 눈코스노 쳐주세요.
어떻게 들어가, 그거?
유튜브에 들어가면 있어요.
응.
문 닫아주실래요?
오.
배뚜님? 배뚜님. 내 폰. 아, 안녕, 배뚜야. 배뚜 언니 안녕.
제 폰을 주실래요? 아, 나 배터리 없어.
수.
조용히 해. 어떻게 들어가?
어, 안녕.
어떻게 들어가?
공색부회로는. 아, 잠깐만요.
안 따뜻해. 안녕하세요.
어, 실시간이라고 뜬다.
예?
야.
이제 내 목소리가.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눈팅 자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눈팅 자제 부탁드립니다.
채팅하려면 로그인해야 되나?
다 소리 음성으로 해야죠. 음성으로, 음성으로, 음성으로. 일단 만들게요. 이제 액괴를 드디어. 놓고.
먼저.
응, 내일 생축? 아, 오늘은 아닌데. 자, 이제 용액을 넣을게요. 선까지 넣으면 되겠죠? 선까지 넣을게요.
못해.
엄마.
공지 꾸민이 누구야?
나.
아, 뭐야. 일단 만들게요, 이제. 액괴를 드디어.
자, 이제
얘들아, 유튜브에서 13살이라고 속이고 다니는 13살이라고 내가 속이고 다니거든 유튜브에서.
냄새 너무너무너무 좋다.
저기요, 하지 마세요.
자, 이제 이제 activator를 넣을게요. 언니. 반모는 현재까지 받고 있습니다. 나, 자기야. 뭉쳐요. 덩어리지기 시작했어요.
너 닉네임 뭐야? 공작부인요?
응.
공제가 오랜만이야, 그래.
이게 뭐죠, 여러분들? 아니, 음속으로 해달라고 다.
알았어.
다 음속으로 해, 제발.
이쪽으로 했어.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작부에로님 홍보 해드릴게요. 음속으로, 음속으로, 음속으로.
무서워.
네? 저런
안녕하세요. 저 방금 저 누구지? 스노우 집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얘는 제가 데리고 온 친구예요. 되게 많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네, 다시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 대뚜인데 방금요.
제가 방금 스노우 집에 왔어요. 오늘 스노우 생일 파티거든요.
저는 메이와 친구들의 메이인데요. 저도 방금 스노우 집에 왔어요.
제가 데리고 왔죠. <laughs>
네?
저 잠깐 나갈게요.
잘했지, 스노우야. 너 생일 파티라 내가 많이 데려왔어.
응. 근데 이걸 안 나왔어.
근데 인터넷 상에서 만난 친구들이야.
대뚜가 데려온 건가?
응. 인터넷 상에서 만난 친구들이야 다.
맞아. 친하게 지내자.
그래, 메이라고 부를까?
그래. 난 대띠 언니라고 부를게.
베티 이거 만질래?
응, 만들래.
얘 지금 옆에서 만질래 하는 친구는 제가 그냥 아는 친구입니다. 지금 저는 현재 지금 방금 스노우 제가 데이터 켜가지고 스노우 반모방에 들어갔는데 빡 마침 도착해가지고 지금 아직 하고 있어요. 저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배뚜님.
뭉치는 중입니다. 이거는 그냥 젤기로, 이거 진짜 젤기로 변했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로 젤기로 변했어요. 만져보세요.
저 해볼래요. 그거 섞어볼래요.
안 돼요.
아, 저요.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아까
저도 진짜 선물 받은 거야.
그거야, 이거? 이거 아까 그거야?
한번 해볼래 그래도.
아,
다른 애게 없어?
스노우님, 이 액계 아까 그 6단 액계예요.
없어. 네.
나 이거 사야지.
아, 깜짝이야. 네, 지금 공쟁이 방금 왔어요. 공재가 내가 오라 그러고 잘했지?
액티베이터를 조금씩 넣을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언젠간 액괴가 만들어질 운명이랍니다. 엄마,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지금 옛날 계정은 루루 워너블이고요. 제가 지금 배뚜 계정으로는 실시간이 안 켜져서 루루 워너블 계정으로만 실시간을 킬 예정입니다. 지금 킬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한테 알려주셨나요?
제 액계는 안 알려드렸어요, 아무도. 그리고 계정을 하나 더 만든 예정, 여러분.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공직 뿌엔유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요.
저기요, 음소거 부탁드립니다.
저도요, 저도요.
네, 배뚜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눌렀을 것 같은데요.
네?
갑자기 사람이 2명이나 늘었네요. 축하합니다.
네, 전체 다 들어왔겠죠? 여기 있는 분.
전체 다 아닌데요?
좋아요 눌러줬어요. 전체 다 아닙니다. 한 명은 그냥 들어온 겁니다. 한 명 누군지 몰라요.
아?
저분은
얘 아니야.
배뚜님의 친구분은 안 들어왔어요.
저는 여기 있는 분 말고는 없는데.
눈팅 진짜 싫어요.
인정요. 눈팅 신고 저격 수고.
자제, 자제.
그리고 저 구독자 그리고 부계로 100만인가?
야, 메이와 친구들.
100만 명 수고.
왜? 일로 와봐. 왜? 나 구독해줘.
아, 근데 이미 구독했는데. 안 떠. 했어, 나. 방금 했어.
안 떴는데?
방금 했는데. 몇 명이야, 지금?
얘 5명.
그러니까 너 원래 4명이었어.
아니야, 나 원래 5명이었어.
그래서 아니야, 진짜야.
아, 그랬어?
너 4명이었어, 내가 봤을 때.
그래? 아니.
여러분들 다 뭉쳤습니다. 이제 클리어 슬라임 만져볼까요? 엄마야, 이게 진짜로 클리어.
뭐랑 뭐 섞은 거예요?
네, 이거 다 섞었어요.
젤기랑?
아, 젤기는 아직 안 섞었지만,
뭐 섞었는데?
잘 다 섞었어요.
뭐요? 재료를 말하세요.
이거 치젤모 activator 슬라임 용액.
액티브. 여러분, 제가 계정을 하나 더 만들고 있어요.
네, 어쩌라고요.
어떻게?
만들어봤는데?
저도 있어요, 부계로.
나도 보여줘.
이렇게 하면 내 플러스 표시 나올 거예요. 플러스 표시에 들어가요.
아, 근데 그건 아는데 어떻게 두 개나 해?
그럼 두 개 할 수 있어. 이거 제 누구지? 네 패턴, 현재 패턴.
여러분들, 이거 너무너무너무너무 느낌이 치젤몬스러우면서도 클리어.
이건 너무 저도 보여주세요.
나 이거 보고 싶다.
제 거 저도 실시간 킬래요.
그거는 제 슬라임이지만 그래도 지금 만지고 있죠?
몰라? 왜?
얼공, 얼공, 얼공.
나 원래 얼공해서 괜찮아.
알아.
이거 틱톡에서 나온 건데 이거 한 번만 나.
여러분들 배뚜님 얼공 해달라고요?
안 돼요.
아, 안 된대요. 여러분들.
누가 한 명 들어왔어요?
배뚜님 구독자 몇 명이에요?
저요? 한 5명, 6명? 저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원래 7명이었는데 구취자가 생겼나봐요.
네, 저요.
야.
빵이야. 아, 진짜 그걸 믿냐?
나도 구취자 좀 많이 생겼어.
<gasps> 메이와 친구들 구치.
저도 눈꽃스노우 구취할게요.
나 진짜 구치 않았다니까?
구취할게요.
네, 하세요.
네, 뻥이고요.
그럼 저도 님이 구취하면 저도 구취할 거예요.
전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나쁜 사람 아니래. 얘 들어주실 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한 번만 찍어줘.
니 보는 거야?
한 번만 찍어. 웃긴 거 있어.
엄마야! 다행이죠?
100개만 찍어주세요. 틱톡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일단 동그라미를 만들어요.
이거 잘해. 너 그거
네, 끝!
아니, 한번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고
됐어요? 이렇게?
두두두두
배뚜님! 네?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올려요?
됐어요.
네, 끝!
아, 요즘 너무 바빠서요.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방금 너무 좋았어.
네, 저도 요즘에는 너무 시간이 없어요.
아니야?
난 영상 올리는데.
전 시간이 별로
피아노라도.
어떤 구슬을 넣어야 잘 넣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여러분들?
아, 제가 추천해드려요. 이거 만든 거예요, 지금?
네, 지금 만든 거예요.
어떤 구슬이요? 이거 어때요?
그러니까.
저 만져볼래요.
아, 왜요? 주세요.
치즈몬 느낌이 안 나는데요? 이거 저 하나만 만들어서 슬라임, 그 치즈몬 말고 슬라임 만들어서 좀 주고.
안 돼요. 저 한, 이 정도만 넣을게요.
나도 만들고 싶다.
네, 님이 직접 사세요. 이거 진짜 비싸, 근데.
어때?
나 이거 집에 있었어.
6,000원? 아니, 12,000원.
6,000원이 너한테 진짜 비싼 거예요?
이거 12,000원이야, 아마도.
거짓인가 봐요.
아니지, 거기까지 뭐가 많이, 어? 나 동그라미 만들어. 나 만들면 안 돼?
여러분, 제 전재산이 얼마인 줄 알아요?
아니, 안 만져, 안 만져.
부자인 척. 저도 셀 수 없을 만큼이에요. <laughs> 제가 부자죠.
당연하지. 당연히 못 세겠지. 셀 거면 밤새서 세지, 당연히 돈은. 그 정도라면.
네? 뭔 소리예요? 1억은 넘다고요.
당연하지. 아, 당연한 건 아니고.
당연한 거죠, 저한테는 무조건.
엄마 아빠까지 합치면 당연히 1억이 넘겠지? 아, 봤을 때.
얘들아, 지금 엄마 아빠 노래 어디서 그러는 거니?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사고가 있었네요. 엄청나.
근데 우리는 엄마 아빠가 부자라고 말하지 말랬어. 아, 더워.
야, 서윤이 집 가면 안 돼?
내가 내 말로 부자라고 말하지 말랬어.
집에 서윤이 집 가면 안 돼?
네? 네, 누구요?
아, 서윤이는요, 저희가 친구고. 아니,
저기요, 지금 실사 찍고 있어요. 남자는 빠지시죠? 남자 들어왔다!
아, 저희가 남자 이름을 저 잘못 말했고요. 그 메이 있잖아요, 메이. 저 메이네 집 갈래요.
저기요!
아씨.
저기 배그 소리 무음을 해주세요.
중배예요, 한 배예요?
네.
한 배?
뭐예요? 저 메이네 집 갈래요.
두 배야, 중배.
갈래. 저 여러분 세계정 만들려고 그러는데.
아, 치킨이 여기 있었구나.
바본가 봐.
동민이네 엄마가 달라면 줘. 먹어도 돼.
아니, 잠깐만. 이거 치킨 아닌 것 같아.
맞아.
순살이야, 순살.
치킨 속에 감자도 들어있고 아니면 그냥 치킨을.
자, 난리 났다. 미안해요.
괜찮아요. 저기요. 징어님. 징어님 왜 이렇게 말이 없으시고 그리고 휴대폰만 보세요?
야,
전화하세요.
저 계정 해야 되는데 얘도 시작할 거면 해.
아니야. 얘도 좋아해. 줘봐봐. 너는 안 좋아해, 우리 언니.
징어님.
그만.
뭘 안 좋아해?
본명을 말할 수 없으니 별명으로 말한다. 아, 저기 여기 남자애들 다 들어왔어 거의 다. 야, 추천.
다야.
아니야, 남자애들 밖에 또 있어. 구독 눌러주세요.
하복이 누구야?
하몽이, 하몽.
들어왔어? 에?
아니,
사람이 나밖에 없네. 비켜봐.
다 나갔어.
여러분, 제 옛계정이 노로원어블인데 이름 바꾸려고요.
구독자 몇 명이나 초보들이?
보여줘.
나 8명.
여러분 환장TV 구치해주세요.
아, 9명, 9명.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나 33.
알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환장TV 구치해주세요.
머리카락이잖아. 여러분, 티무.
에?
내 이름이야. T.무가 아니냐?
이거 들어주실 분.
T점하고 한글이.
들어주실 분. 얘들아, 내 실시간.
어쨌건 아까 들은 분들, 들은 뭐냐 이름
우리 한 명도 안 떨었잖아, 얘 빼고.
아까 들어왔었어요. 근데 뭐야?
이거 실시간 누가 찍어주나? 나는 안 묻잖아, 와봐.
제 본명 말하지 마세요. 제 본명 말하면 죽여버려.
근데 왜 내 허락을 안 받아?
내가 들어갈래.
야, 네 본명 말한다.
네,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 이름이
나무가 만졌나?
안 돼.
아니, 이거 만졌다, 붙이는 거잖아, 붙이는 거잖아.
만졌다, 만졌다. 안녕하세요. 저분도 유튜브 하세요.
아니, 윤.
붙이면서 만지는 건 뭐냐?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남자분들 나가주세요. 여기 여자방에 저희 옷 갈아입을 거거든요. 옷 갈아입는다고 진짜?
야, 빨리 나와. 야, 그건 좀 더워서. 야, 너 나가.
왜?
옷 갈아입는데?
나 진짜 옷 갈아입을 거야.
나도.
빨리 와.
10, 9, 8.
아! 언니, 근데 윤영이 언니는 진짜.
야, 야, 이렇게 내놓아.
아! 야, 내놓으라고!
네, 메이씨, 저 실시간 키고 있어요.
엄마.
아유.
아, 나 울고 있어, 나. 저.
실시간 여기서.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까 잠시 사고가. 아, 이거 누가 좀 들어주세요. 아무도 안 들어주네요. 끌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얘는요 이름을 지금 닉네임 아직도